그래서 1절부터 3절이 대원칙입니다. 자, 이제 거꾸로 돌아가서 1절로 3절 읽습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알지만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사랑으로 행하라. 절제하라. 형제를 실족시키는 일에 네 자유가 그렇게 사용되지면 안 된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똑같은 말인데요. 14장을 읽고 마치도록 하죠. 로마서 14장. 로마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 로마서 14장 20절에서 23절까지 시작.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다 죄다. 믿음으로 이것은 하나님 옳습니다라 분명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지만 형제를 실족시키는 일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한마디만 더 붙이자면 유대인들은 음식을 전부 안 먹는 것이 원칙적으로 간 거고요. 이방인들은 먹는 것도 괜찮다고 늘 생각했던 것이 하나 합쳐져서 고린도 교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15장에 읽어보게 되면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사람에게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인가, 이 문제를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를 회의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정해가지고 결정한 것이 네 가지 정도는 좀 이방인들 먹을 수는 있으나 안 먹는 게 좋겠다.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이것이 네 가지가 나와요. 사도행전 15장 읽어보면은 이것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AD 49년에 그 일이 있었고 바로 직후에 2차 전도여행을 따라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근데 그때 뭐냐면 우상의 제물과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과 피를 멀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기도 보더라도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초대교회의 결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에 초대교회가 결정했던 것을 권면이라니까 안 들어도 되겠지? 아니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그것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걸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는 사랑으로 절제함으로 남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보다 성숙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결혼의 문제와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무리 내게 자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자유를 남을 실족하는 데 쓰면 안 된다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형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작은 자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믿음으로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